죽도입니다. 여기는 죽도. 자, 20만 구독자 달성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원두막.
대박. 님이 내 태사님이 그 뒤 영업사원 임명.
아, 와, 여기 관음도에 원두막이 있다. 원두막. 예. 안녕하세요. 예.
혹시 유튜브 방송하시는 거예요?
아, 예, 예. 지금 20만 찍혔어요. 20만 구독자 됐어요.
구독 뭐예요?
독도사랑.
독도사랑.
예, 독도사랑 하시죠?
할게요.
예. 독도사랑입니다. 유튜브 독도사랑. 예. 20만 구독자입니다. 20만 유튜브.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무슨 일이고. 진짜 처음에 10,000명도 안 될 줄 알았는데. 자구나! 고마워!